안녕하세요. 순금촛대 유재구입니다. 헌법재판소에서 변론 십 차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판결을 앞두고 헌법 팔십사 조가 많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헌법 팔십사 조는 대통령은 내란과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이러한 항목을 두고 이재명 대표가 열두 가지 사건에 다섯 가지 재판이 진행되고 있죠. 만약에 대법원 판결 나오기 전에 대통령이 됐을 때 대통령직이 유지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대한 헌법학자분들의 의견이 다소 나눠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는 법을 전공한 사람은 아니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려봅니다. 옥중 출마를 국회의원분들이 많이 하시죠. 대통령 선거 자격이 국회의원 선거 자격에다가 사십 세가 넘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오 년 거주 국내에서 해야 되고, 옥중 출마를 할 수 있다는 것은 형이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출마할 수 있는 거죠. 이심에서 혹시 유죄가 나와도 출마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대통령이 당선되면 대통령이 자격으로서의 시점에서 판단을 하는 것이 저는 옳다, 이렇게 보는 거죠. 대통령이 되기 전에 사건은 대통령이 임기가 끝난 후에 진행되는 결과에 따라야 되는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민법 개론만 들었는데요. <laughs> 글쎄요, 헌법이 굉장히 포괄적인 성격으로 많이 이렇게 명문화가 돼 있어가지고 법제처 해석이라든가 헌법학자분들의 해석이 이제 중요한 건 맞습니다. 맞는데 이 법 앞에 사람은 평등해야 된다고도 하잖아요. 반면에 형평도 해야 돼요. 이재명 대표가 열두 가지 사건이 그게 다 사법 리스크냐. 그 부분에 대해서 검찰분들은 대답을 또 한번 해주셔야 돼. 다 사법 리스크인지 검찰 리스크도 있는지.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일가분들에 대해서, 특히 부인에 대해서 다수의 의혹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형평과 평등이 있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검찰분들이 자유로울 수 없잖아요. 열두 가지 재판 사건이 다섯 가지 재판으로 진행되고 있다. 사법 리스크입니까? 검찰 리스크입니까? 평등한가요? 형평한가요? 그 부분에 대한 검찰분들의 답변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해석도 대통령의 자격이 있어서 출마를 해서 됐으면 대통령으로서의 헌법에 적용을 받으면 되는 거지, 그 전에 있었던 부분 가지고 소급해서 적용을 하는 것은 앞뒤가 좀 안 맞는 거 아니냐. 그럼 아예 출마를 못하게 하는 법이 있어야지. 뭐 일 심에서 유죄가 나왔으면 출마 자격이 없다든가. 근데 우리는 삼 심제가 있어서 대법원 판결이 돼야 확정 판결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출마 자격을 주고 옥중 출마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일 심에서 구속이 돼도 출마를 할 수 있는 자격을 줬다는 것은 대통령으로서의 임기를 지속적으로 행위할 수 있다라는 전제하에 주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지 않느냐. 너무 논란을 삼을 일이 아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다. 우리가 꼭 미국을 따라갈 필요는 없지만 트럼프는 출마 자체도 할 수 없었어야 돼요, 사실은. 그러면. 근데 버젓하게 지금 대통령 하고 있지 않습니까? 확정 판결이 났는데도 없는 거로 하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의 민주주의가 후퇴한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확정 판결이 난 부분에 대해서 없던 일로 하는 거. 그것은 대통령이라고 해서 없어질 수는 없는 거죠. 그 전에 있었던 부분에 대한 건 퇴임 후에 사법 처리라든가 사법 절차를 밟아야지. 미국 헌법에 대통령이 되면 그 이전에 어, 형, 민형사상의 죄는 없어진다. 그런 내용이 있나는 몰라도 어, 그거는 저는 법률의 문제다. 그리고 어, 절차, 과정의 문제다. 어, 법을 이제 사법부에서 전문적으로 다뤄줘야 될 부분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뭐 문외한이 그런 부분까지는 접근하기가 좀 힘들고요. 그냥 제가 상식선에서 헌법 팔십사 조 가지고 이제 서서히 논란이 일기 시작하죠. 이재명 대표가 불이익을 받는 거는 없어야 된다. 특혜를 받는 것도 있으면 안 되지만 불이익을 받는 것도 없, 없어야 되는 게 우리 한국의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거다. 그런 생각으로 방송을 하는 겁니다. 자신들한테는 관대하고 외국과 타인한테는 관용을 베풀었던 정부가 윤정권 아니에요. 그리고 검찰분들 아닙니까? 자기 식구들한테는 관대하고 그 외에는 인색했던 그, 그런 문화가 바람직한 문화입니까? 서로 자신들의 거울을 한번 볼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남은 하루도 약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